지혜로운 사람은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정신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마음을 읽어낸다. 안타까운 것은 혀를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이 혀를 마구 놀린다는 것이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말을 조심하여 근심과 걱정에 빠지지 않고 난처한 상황을 피할 뿐더러 자제력이 뛰어나다는 사실도 보여준다. 적당한 침묵으로 신비감을 유지하라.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은 대단하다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익숙한 것보다 이국적인 것이 더욱 비싼 것처럼 잘 알지 못하는 것은 과대평가가 되기 마련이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당신에 대해 신비감을 느낄 때 당신을 더 높이 평가한다. 따라서 좋은 평판을 얻으려면 자신에 대해 지나치게 자세히 설명하려고 애쓰지 마라. 당신이 하는 말의 의미를 알아듣되 당신을 비판할 기회를 주지 않을 정도가 적절하다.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은 곧 신비로운 것이기에 사람들이 숭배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항시 품되 그래도 인간관계를 원만히 잘 유지하고자 한다면 필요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마라. 이것이 원만한 인간관계의 핵심이다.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은 흙바닥에 물을 엎지르는 것과 같다. 한번 입 밖으로 나가면 다시 주워 담기 어렵다. 그렇기에 필요하지 않은 말은 하지 않는 게 좋다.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가벼운 사람이라는 인식이 생기게 되고 결국 인간관계에 있어 믿음을 잃게 된다. 사람의 인격은 그의 말을 통해 알 수 있는 법이다. 또한 말은 입 밖으로 내는 순간 지켜야 한다. 남을 비난하기 위해서든 남에게 조언을 하기 위해서든 이건 이렇지 저건 저렇지라고 했다면 이 또한 자기 자신이 지켜야 하는 약속이 된다. 결국 쓸데없이 많은 말을 하고 입을 가볍게 놀리게 된다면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말뿐만 남게 된다. 탁월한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불필요한 말들로 다른 이들을 번거롭게 하지 않는다. 그리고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한 일에 대해서만 간결하게 말함으로써 빠르게 진행시키고 불편함이 없도록 한다.
이렇듯 서로에게 필요하고 요구되는 말들만 간결하게 말하라. 상대방의 어제의 일을 칭찬하거나 비난하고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것에 대해 말하지 마라. 상대방과 지금 나누는 대화와 행동에 집중하라. 상대방과 만남을 했을 때 나만 기분이 좋은 것 같다면 그 관계는 지속되기 힘들다. 왜냐하면 내가 기분이 좋았다는 것은 상대방이 대화를 하는 데 있어 나를 맞춰주기 위해 에너지를 전부 썼다는 말이다. 그리고 상대방은 더 이상 그 에너지를 당신에게 쓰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만약 나만 기분이 좋은 것 같다면 그날의 소통에 문제가 없었는지 확인하고 반성하라. 나만 기분이 좋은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남들의 행복을 진정으로 원하고 그 행복에 내가 행복할 수 있어야 한다. 상대방을 무조건 따르라는 말이 아니다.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남을 도우라는 것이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상대방에게 집중하고 도움이 되는 일을 파악하고 도와주어라. 이것이 탁월함이며 특별한 지혜이다.